어, 애들 먹이 주려고 귀뚜라미 큰 애들만 데리고 왔거든요. 어휴, 보입니까? 지금 먹이 먹으려고 이렇게 날뛰고 있습니다. 와, 애호박이랑 막, 막 상추도 주고 막 하루에 한 애호박 한 개 정도 주고 막 그랬거든요. 애들이 안 죽고 너무 잘 컸어요, 귀뚜라미가. 엄청 크더라고요. 오, 너무 징그럽죠? 와, 진짜 크다. 효정, 니가 만질 수 있어? 와, 진짜 크네. 아까 어디 있지? 아, 이 영상으로 이 진짜 큰 게 안 담아진다. 진짜 큰데. 으씨. 와, 이 큰 거는 하이라이트로, 아, 지금 줄까? 제일 큰 놈? 와, 진짜 크다. 이거 만질 수 있겠나?
응.
일단 너무 더럽다, 이거는. 우와, 하품한다. 자, 아, 칸이가 지금. 우와! 쟁이라. 이게 엄청 커갖고 한 개만 먹어도 배부를 것 같은데. 아이, 보이나? 이거 너무 커서 거부 반응이 있는 거야, 이거. 이름이랑 같이 줘야겠다. 밑에 왔습니다. 너무 더럽다, 통이. 이름이랑 같이, 귀뚜라미랑 이름이랑 같이 섞어서 주는 게 좋, 좋다고 합니다.
저는 이틀은 채소로 주고, 어, 이틀 채소, 하루는 이 귀뚜라미나 mealworm 이렇게 줍니다. 이거는 블루 줄까?
응.
와, 진짜 크다. 씨. 내가 너무 잘 키웠나 보다. 보이십니까? 저는 먹이도 잘 키웁니다. 이렇게 엄청 크죠? 슈퍼 귀뚜라미도. 와, 라카니도 너무 커서 당황한 것 같은데?
하지만 내가 더 커.
맛있나 저게? 아, 나 진짜 귀뚜라미 농장 할까? 잘 키우지 않나? 맞지?
블루도 줘라. 기다리고 있다.
어, 블루도 한번 쭉 줘야겠다. 아, 또 치워야겠다 또. 어, 다 먹는데? 어, 먹겠다. 음. 어, 또?
근데 왜 이래?
예?
응.
존나 크네. 제가 본 귀뚜라미 중에 제일 큰데 진짜. 아, 라, 라카니 배부른 거야. 그냥 올라왔네.
응. 얘 줘.
하긴 존나 큰 것만 먹었으니까 배부르겠지 뭐. 한번 줘볼까? 어, 라카니는 배불러서 안 먹나 보네.
얘 줘, 블루. 줘, 입에.
으, 액체 흐른다. 너무 커서. 와!
아! 애기 나온 거 봤나?
아! 아! 싸우나! 으, 어. 내가 열심히 키운 귀뚜라미가 이렇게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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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오.
신기한 게, 이 칩시가 귀뚜라미 액에 묻어서 들어가잖아?
응. 응.
혓바닥으로 칩시를 다 떨구더라, 보니까.
음.
어,
배부른가 봐.
음, 그만.